모하, 오늘도 뭘 만들지 고민하는 모두노리. 미니어처 안 만들어 본 것을 만들어 봅시다. 오늘은 3D펜 외에 다양한 재료들을 활용해서 만들 거예요. 프리뷰를 보셔서 이미 제가 무엇을 만들지는 다 아시죠? 지금 제가 만들고 있는 것은 메이크업 브러쉬예요. 어떤 종류의 실이든 상관이 없답니다. 브러쉬가 튼튼하게 고정될 수 있게 테이프와 목공풀을 이용해서 고정해줬어요. 목공풀이 다 마른 뒤에 다음 작업을 해주세요. 가위로 브러쉬 결을 다듬어줍니다. 이제 손잡이 부분을 만들게요. 세련되게 검정색과 하얀색을 조합해서 만들 거예요. 원하는 길이로 만들면 된답니다. 브러쉬 완성! 안 쓰는 립스틱을 가지고 왔어요. 모양을 쉽게 잡기 위해 빨대를 이용할 거예요. 엥? 손에 묻을 수도 있으니까 옆에 묻은 립스틱들을 닦아줄게요. 냉동실에 약 30분 정도 얼려서 단단하게 만들어줍니다. 밀어서 살짝 꺼내고 3D펜을 이용해서 립스틱 모양으로 만들어줄 거예요. 역시나 하얀색과 검정색을 이용할게요. 빨대보다 살짝 두껍게 립스틱 뚜껑도 만들어줄 거예요. 필라멘트가 굳기 전에 바닥에 밀어주면 면이 매끈해진답니다. 립스틱 길이에 맞게 조금 잘라줄게요. 총알 모양으로 립스틱을 다듬어요. 그 립스틱 같다고요? 맞아요. 바로 그거예요. 립스틱도 완성! 3D 몰드를 이용해 봅시다. 제일 작은 원으로 파우더를 만들 거예요. 홈을 채워주고 위에 한 겹을 덮어줘요. 하나는 바닥, 하나는 뚜껑이 될 거예요. OHP 필름지와 호일을 원 크기에 맞게 잘라줍니다. 거울이 될 호일을 뚜껑에 붙입니다. 그리고 바닥과 뚜껑을 테이프로 연결해 줄게요. 필름도 테이프로 붙입니다. 마침 가지고 있던 레진으로 겉표면을 한번 덮어줄게요. 반짝반짝! 제가 잘 사용하고 있는 파우더를 갈아서 미니 파우더에 넣어줘요. 휴지를 덮어서 꾹꾹 눌러주고 주변에 묻은 파우더를 닦아주면 완성이 아니고 로고를 뚜껑에 새겨주고 레진으로 코팅하면 파우더도 완성! 아이섀도우는 몰드에 있는 작은 직사각형을 이용할 거예요. 파우더와 마찬가지로 홈에 필라멘트를 채우고 위에 한 겹 더 덮어줍니다.
삼색 섀도우를 만들 거기 때문에 칸막이를 2개 만들어요. 그리고 붙입니다. 필름지를 직사각형 크기에 맞춰서 잘라주고 테이프로 연결해줘요. 아이섀도우도 명품으로 만들어주고 레진으로 코팅! 이제 섀도우 가루를 채워줄 시간이에요. 나의 소중한 섀도우를 갈갈 해줍니다. 칸에 넘치지 않게 넣어주고 휴지로 꾹꾹 눌러주면 명품 섀도우 완성! 다음 만들 메이크업 제품은 뭘까요? 눈썹 스푸리 브러쉬를 활용해서 만들 건데요. 맞아요. 바로 마스카라를 만들 거예요. 마스카라 솔 부분 손잡이를 만들어주고요. 필름을 말아 솔이 잘 들어갈 수 있는 크기의 원통을 만들어준 다음 바닥 부분을 필라멘트로 막아주고요. 굳는 동안 뚜껑도 만들어줄게요. 빨간색으로 만들 건데요. 이것도 역시나 명품 마스카라로 만들 거랍니다. 딱 맞쥬? 뚜껑에 필라멘트를 채워서 솔 부분을 손잡이에 고정해줍니다. 로고 부분을 만들어줄 건데요. 밑부분에 붙지 않도록 테이프로 감싸준 다음 동그랗게 로고 부분을 만들어줘요. 마지막 마스카라까지 완성! 어서오세요 고객님. 제가 알아서 고객님께 찰떡으로 어울리는 메이크업을 해드릴게요. 고객님은 눈이 크셔서 아이섀도우를 진하게 하실 필요가 없답니다. 대신 볼터치를 귀염뽀짝하게 슈슈슉! 다음은 큰 눈을 더 크게 만들어주는 마스카라. 속눈썹을 샥샥 올리면 어머나! 눈이 2배가 되었어요. 마지막 메이크업의 꽃! 립스틱을 발라주면 어머나, 화장이 너무 잘 먹으셨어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작은 파우치에도 쏙 들어가는 미니어처 화장품들. 너무 귀엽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